믿었던 가족의 배신. 서울 청담대교 부근 한 음주운전 사고로 딸은 목숨을 잃고 아버지는 중상을 입었습니다. 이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딸을 잃은 슬픔 속에서 언니가 동생 부부에게 다가옵니다.
음주운전 사고라 보상금 못 받을 거야. 언니가 잘 아는 보험사 직원 있으니까 대신 처리해 줄게.
경황이 없던 동생은 언니를 믿고 통장과 인감증명을 맡깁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언니는 조카의 사망보험금 일억 이천칠백만 원을 세 차례에 걸쳐 자신의 계좌로 빼돌렸습니다. 그리고 동거남과 함께 카드빚을 갚고 고급 승용차를 구입하며 돈을 탕진했습니다.
보상금 돌려줘.
딸을 죽여놓고 무슨 낯짝으로 그런 소리를 해?
끊임없는 갈등과 언니의 막말에 시달리던 제부는 죄책감과 분노로 점점 무너져갔습니다. 결국 그는 스스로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딸에 이어 남편까지 잃은 동생은 언니와 동거남을 고소했습니다. 그러나 언니는 보험금을 사용한 건 맞지만 제부에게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빌려줬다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의 주장은 객관적인 증거가 없으며 죄질이 매우 나쁘다며 피고인 언니 유모 씨와 동거남 이모 씨에게 각각 징역 삼 년을 선고합니다. 법원은 언니 유 씨가 경황 없는 동생 부부를 속여 보상금을 횡령했으며 반환 요구를 외면해 제부의 자살에 영향을 미쳤다고 판단했습니다. 믿음이 배신으로 돌아왔을 때 가족 간의 신뢰는 무너집니다. 가족 간 신뢰를 악용한 범죄, 그 대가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실화를 만나보세요.